어느 시대든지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들이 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생각이 미칠 수 있는 범위에서 최고로 고무적이라는 점에 찬성합니다. 그것은 늘 새롭고 더 위대한 무엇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이 방면에 대한 내 개인의 간증을 말씀드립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십 년 동안이나 같은 강단에서 설교한 사람은 이제 말할 성경이 없게 되고 성경도 그를 더 이상 자극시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느끼는 것은 정반대입니다. 나는 이제 시작하고 있다고만 느낄 뿐입니다. 경이로움이 갈수록 더해집니다. 주일이 바뀔 때마다 더욱더 벅찬 감격을 느끼는 것입니다. 나는 때로 한 주간에 주일이 두 번, 아니 그 이상이었으면 하고 생각하곤 합니다. 이것은 너무 이상한 일입니다. 부와 깊이와 위대함이 그러하기 때문에 나는 그저 대기실에만 있었던 것처럼 느낍니다. 그 안에는 이 위대한 보화들이 있는데 말입니다. 나는 그것들을 아주 적은 것밖에는 소유하지 못했으며 그것들을 시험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얼마나 고무적이고 벅차고 환희에 찬 생활입니까? 여러분은 늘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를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으며 모퉁이를 돌아서 고상한 전망을 보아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일은 처음 듣는 일인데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 이상의 또 다른 무엇이 있고 또 그 이상의 무엇이 있는 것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제일 장 성령의 각성. 사도 바울에 있어서 가장 괄목할 만한 것은 그의 다양한 봉사적 성격입니다. 그는 전도자이면서 설교자요, 교회 창립자이면서 신학자이며 교사요, 온유한 심정의 소유자이며 자애로운 목회자입니다. 이 위대한 기독교 신앙 원리를 파헤치는 데는 가히 그와 견줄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원리들을 펼쳐 보이고 적용해 나가는 방식에 있어서도 또한 그는 뛰어나 있습니다. 사도가 끊임없이 강조한 바와 같이 기독교란 생명이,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지 단순한 철학이나 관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파헤치는 것만큼 적용해 나가는 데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그리스도인의 생에 있어서 어떤 실제적 문제를 직접 또는 즉각적으로 접근하는 일이 결코 없습니다. 언제나 원리적인 면에서 접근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는 모든 문제를 기독교 진리의 총체에 비추어 봅니다. 이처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결혼이나 가정생활, 노동의 문제들을 다루, 다룸에 있어서 그는 먼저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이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으로부터 다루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의 생활, Life in the Spirit. 그는 이 점을 매혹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물론 우리는 여기서 그가 말하는 것이 단지 음주나 과음 문제만 그친다고 하는 견해를 간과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소위 금주를 주장하는 설교 본문으로 이 십팔 절 말씀을 삼는데 그것은 이 구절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목적하는 바는 단순히 음주를 비난하고 금주를 위함이 아닙니다. 물론 이 말씀 속에 그 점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핵심, 주요 메시지는 그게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여기서만 머물고 만다면 우리는 율법적이 되는 중대한 위험에 직면코야 맙니다. 그보다도 이 특별한 권고의 영광을 놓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제까지 역설해왔던 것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관을 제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태까지는 주로 옛 생명과 새 생명 사이의 차이를 소극적인 방식으로 지적하는 데에 열심이었다면 이제 사도는 좀 더 적극적으로 성령 안에서의 새로운 삶을 더욱더 적극적 말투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왜 사도는 겉으로 보기에도 이상할 정도의 그렇게 놀라운 전환을 시도하였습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취해라. 불현듯 튀어나온 이 말씀은 이제까지 그가 말해왔던 모든 말과 앞으로 할 말 중에서 하나의 충격으로 우리에게 부딪혀 옵니다. 왜 사도 바울은 성령 충만한 사람의 생활에 대한 적극적인 가르침을 직설적인 투로 계속해 나가지 않았습니까?
왜 음주나 방탕의 요소가 도입되었습니까? 이 물음에 대한 두 가지 중요한 해답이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이 사람들이 살고 있던 시대에 기독교 신앙 밖에 있는 외인들이 아직도 계속해 가고 있는 옛 삶의 특징을 보면 음주나 방탕보다 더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셨던 시대의 세상적 특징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묘사해 주는 전형적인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한 예로 로마서 일 장 하반부와 이 에베소서 사 장에서 그 묘사를 발견할 것입니다. 지나간 삶은 주로 음주나 악이나 과음에 따르는 모든 것들 중 하나였습니다. 바로 이 점이 에베소 교인들의 일반적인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사람들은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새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들은 이제 성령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새 생명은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치 못합니다. 이 새 생명과 옛 생명의 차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완전한 대조를 이룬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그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도는 두 신분과 두 생활 사이에는 유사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언어와 예증을 사용하기로 결정을 한 것은 바로 이 재미난 사실 때문인 것입니다. 이 시점에 있어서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그가 들어 알고 있는 일, 즉 오순절 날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무리들에게 어떤 이상한 일이 일어났을 때 예루살렘 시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를 기억해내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 사실은 사도행전 이 장 십이 절 이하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방언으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사도들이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듣는도다 하고 기이히 여겨 서로 가로되 이 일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서로 가로되 저희가 새 술에 취하였다. 그들은 취해 있다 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 시니 즉 오전 아홉 시이니 너희 생각처럼 사람들이 취한 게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에는 갑자기 성령으로 충만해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술에 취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두 상태 사이에는 분명히 어떤 유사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장합니다. 사도가 이 길을 이렇게 표현한 것은 대조점과 유사점 두 요소를 모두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말입니다. 두 생활 사이에는 이처럼 아주 분명하고 본질적인 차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사한 어떤 국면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대조점과 유사점을 다 같이 마음에 두지 않는 한 기독교적 삶에 대한 참된 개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함으로써 우리에게 결정적이고 신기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충일하게, 특별히 가장 주요한 본질들 중에 몇을 가지고 그려줍니다. 우리는 먼저 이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개괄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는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를 숙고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서 나아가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말씀의 정확한 의미를 함께 고찰고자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류의 생활이 그 자체를 어떻게 보여주고 확증해 주는지를 계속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인 윤곽을 살펴보기 전에 고려해야 할 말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취한다는 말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위클리프 성경을 번역할 때 이 말을 충만해진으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다른 말로 하면 전체 의도는 한 모금 정도의 술이나 조금밖에 들지 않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술에 흠뻑 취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Filled with wine. 사도가 여기서 사용한 말은 담금질, soaking 과정에서도 역시 사용이 되는 말입니다. 이 점 참 흥미롭습니다. 예를 들어 동물 가죽을 이용하고 싶어 그것을 펴려 해도 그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을 떼어내는 방법으로는 여러 기름과 지방분 속에 가죽을 담가서 좀 더 연해진 다음에야 쉽게 펴낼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단어가 담그는 과정을 표현하는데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술에 흠뻑 젖어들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Do not be soaked with wine, but be filled with the Spirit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술 취한, drunk 란 말의 의미입니다. 동반되는 말은 방탕입니다. 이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면 사도가 들고 있는 예증을 설명하는 데 있어 열쇠를 얻게 됩니다. 바울이 술 취하지 말라, 그건 방탕이다 라고 말할 때 단순히 마신 술의 양에 주의를 기울인 게 아닙니다. 술 취하는 것이 방탕으로 이끌어 주어 방탕에 빠진다는 것을, 그것을 진술한 것입니다. 그게 무엇을 뜻합니까? 아주 흥미롭게도 그 말은 탕자를 묘사하는 데 사용된 말과 같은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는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라는 말씀을 읽게 되는데, 허랑방탕한으로 번역된 말과 여기 사용된 방탕한, excess로 번역된 말이 원어상 정확히 똑같은 단어입니다. 둘째 아들은 재산을 다 가지고 먼 나라에 갔습니다. 허랑방탕한 생활 가운데서 그걸 다 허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허랑방탕한 것이라고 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는 방탕한을 넣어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탕아의, 탕자의 품행입니다. 그래서 그걸 탕자의 비유라 합니다. 탕자는 그의 재산을 방탕하게 허비하였습니다. 그는 허랑방탕의 죄를 지은 것입니다. 또 낭비적이란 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허랑한이란 말을 써서 낭비적인 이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분방한이란 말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말의 근본적인 의미를 주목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이 말은 부정 접두어가 붙은 말입니다. 접두어를 뗀 어근의 의미는 절약하다, 저축하다입니다. 물론 절약하다, 낭비하다는 서로 반의어입니다. 절약하다는 말은 자신이 가진 것을 지키고 삼가 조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그 어근에다가 부정 접두어가 붙어서 절약의 반대인 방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아, 방탕하게 될 때 저축하지 않게 되고 간직하거나 고수하지 않게 됩니다. 어리석고 허랑방탕하게 제 멋대로 뿌려버립니다. 결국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이 말은 파괴의 개념을 전달해 줍니다. 절약이나 가지고 있는 것과는 달리 그것은 파멸의 과정입니다. 이제 뜻이 분명해졌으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자유분방과 낭비와 결국에는 파멸로 인도한다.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상의 것들을 비추어서 사도 바울이 여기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한 적극적인 모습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그가 말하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자제하는 생활입니다. 질서 있는 생활입니다. 자제하는 생활, 질서 있는 생활. 우리는 여기서 앞서 지나쳐버린 말씀과 하나의 연결고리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앞에서 이르기를 우리야말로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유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하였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기서 그는 바로 이 생각을 발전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란 자제하는 규모 있는 생활입니다. 이 생활은 자제를 잃어버리고 다른 무엇에 의해 조정을 받는 술 취한 사람, 이를테면 매우 무질서하고 혼돈된 상태에 있는 사람의 상태와는 정반대입니다. 과음은 무엇보다 이해력을 상실케 합니다. 품위를 잃게 합니다. 판단력과 균형을 잃게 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바로 음주가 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여러분, 술은 각성제가 아니라 억제제입니다. 술은 맨 처음으로 뇌 가운데 있는 모든 것 중 고등 중추기관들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그 중추기관들은 음주에 의하여 맨 처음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 중추기관들은 사람에게 자율, 지혜력, 이해력, 판별력, 판단력, 균형 등 모든 것을 가늠하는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여서 그것은 최선과 최적 상태에서 행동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조정 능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도 그만큼 유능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정취와 상태와 열심을 조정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더 유능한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매우 유능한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 평가를 해야 할 때 그 사람 매우 놀랍고 유능하기는 한데 불행하게도 자기 기질을 다스릴 줄 모른단 말이야 라고 말을 해야 한다든지 그의 생활에 이렇게 저러한 면에서 부족하다고 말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선 이 조정 능력, 자제력, 균형, 단련보다 더 고능한 것은 없습니다. 성경은 이 점을 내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의 보증이니라 말합니다. 하지만 음주는 갑작스레 조정 능력을 제거해 갑니다. 음주가 맨 처음으로 하는 것이 그겁니다. 사도는 여기서 규모 있는 생활, 이 질서를 가진 품격, 이 균형, 이 세련됨, 수양보다 그리스도인의 성격을 특징짓고 분명하게 해주는 것이 없다는 걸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말씀하는 근신하는 마음입니다. 혹은 건전한, 균형 잡힌. 이것은 수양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의 특징인 방탕이 그리스도인에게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은 얼토당토 않은 것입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낭비하는 생활이 아닙니다. 생산적인 생활입니다. 생산적인 생활입니다. 이 점은 그리스도인이란 칭호 자체에 분명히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나는 그를 묘사하는 데 있어 다음의 방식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즉, 그리스도인, 탕자의 정반대인 여러분은 그 탕자 비유 가운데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구절에 대한 가장 완벽한 주석을 얻게 된다고 믿습니다. 두 방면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즉, 먼 나라에 간 탕자와 집에 돌아온 후의 탕자 말입니다. 또는 탕자와 아버지, 여기에 놀라운 대조가 있습니다. 술 취함은 방탕으로 인도하기 마련입니다. 또 허랑방탕과 자유분방과 파멸로 이끌어 갑니다. 내가 의미하는 바는 술 취함은 언제나 낭비하는 것이며 허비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무엇을 허비합니까? 그 하나는 시간을 허비합니다. 술 취해 있는 사람은 그의 사업이나 다른 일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가 정작 해야 할 일은 뒤로 미룬 채 언제나 짓거리기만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는 자기 시간을 낭비합니다. 이와 동시에 그의 정력을 허비합니다. 맑은 정신을 가지고서 하지 않을 일을 하게 됩니다. 그는 그의 에너지를 발산시켜 그가 얼마나 놀라운가 또는 강한가를 과시합니다. 방탕과 술 취함은 허랑방탕한 것인데 특별히 정력을 남용한다는 데서 그러합니다. 술 취한 사람은 에너지를 멀리 집어 던집니다. 이를테면 두 손으로 힘껏 던져버립니다. 말이나 행동이나 그의 모든 일에서 그러합니다. 하지만 이런 류의 생활은 다른 좀 더 중요한 것들까지 잃어버립니다. 순결과 정조마저 내팽개칩니다. 이것들을 지키기는 고사하고 이것을 모두 남용하고 빼앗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값어치 있는 선물들 중 사고 능력과 이성 능력, 계산 능력과 이해력을 집어 던져 버립니다. 내가 말해오고 있던 모든 균형을 상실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없어져 버립니다. 바로 이것이 술 취함이 낳은 이 방탕함의 성격입니다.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순결을, 그의 정조를, 그의 도덕성을 버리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에게 있어서 가장 값있는 것들을 멀리 집어 던지고 있는 그런 사람을 봅니다. 그는 그것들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언제나 파멸로 인도됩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와 정반대입니다. 나는 이 주제를 뒤에 가서 상세하게 살펴보려 합니다. 하지만 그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위대한 특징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고 세우고 거기에 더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언제나 무엇인가를 얻고 있습니다. 언제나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경건한 생활에 대해 말하기를 부를 이루는 생활이라고 합니다. 모든 방면에서 부요함인즉 경건한 생활은 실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풍부로 부요함으로 인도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그러합니다. 그 삶은 사람 안에 있는 가장 좋은 모든 것을 유지하고 고수하고 증가시키는 생활입니다. 그것은 탕자가 영위하는 삶과 정반대입니다. 그것은 모든 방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구두쇠가 아닙니다. 신약성경은 그리스도인을 청지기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붙잡고 보수합니다. 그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않거나 돈을 함부로 낭비하지, 낭비하지 않습니다. 엄숙한 임무가 자신에게 부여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는 그것을 올바르게 수행해야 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정말 돈의 청지기요, 그 밖에 모든 일의 청지기입니다. 또 하나의 결정적인 대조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술 취함과 방탕 생활과는 달리 사람을 지쳐버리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지쳐버리게 하는 것이 술 취함과 방탕 생활의 비극이지 않습니까? 불쌍하게도 자기는 고무되어 있다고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사실은 그의 정력과 기타 그의 모든 것을 방탕하게 사용하였기 때문에 그는 고갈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은 지쳐버리지 않게 합니다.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하나의 커다란 원리가 이 점에서 도출되어 나옵니다. 즉, 다른 모든 감화는 우리를 고찰시키고 그 반면에 성령은 우리 속에 능력을 불어넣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러합니다. 아까 우리를 고찰시키고가 고갈시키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수년 전에 나는 한 번도 집회가 어떤 기독교 기관 후원 아래 어느 기간 동안에 열렸었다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나는 그것이 끝난 바로 그 다음 얼마의 기간이 영적인 의미에서 역사상 가장 최악의 기간이었다는 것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기도회에 참석하거나 다른 집회에 참석한 사람은 더 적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기도회나 그들의 정규 기독교 사업에 참석하려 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들이 늘 하던 성경도 읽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가 이 이상한 현상의 원인과 그에 대한 해명과 답변을 요구하였습니다. 그 답변은 이러했습니다. 소위 전도대회 후의 허탈증.
이것에 기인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대회 후에 허탈증. 이 모든 것들이 음주뿐만 아니라 음주와 같은 효과를 내는 다른 많은 사회 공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것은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성령의 공작과 같고 언뜻 보기에 성령의 감화 같이 보이는 다른 영향이 피곤에 지치게 하였고 고갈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람으로 하여금 혹독하게 하지 않습니까? 성령은 지치게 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 속에 능력을 주입시킵니다. 다른 많은 기관들은 지치게 합니다. 만일 교회나 기독교 기관이 전도대회 후에 허탈 상태에 빠졌다면 나는 그 전도대회가 어떤 기초에 입각하여 수행되었는가에 대해 아주 많은 의심을 던질 것입니다. 성령은 지치게 하지 않지만 사람에 의해 산출되고 써버린 에너지는 지치게 합니다. 알코올이나 어떤 인위적인 자극물은 사람에 의해서 제조가 되는데 그것은 언제나 우리를 지치고 피곤하게 만들지만 성령은 그렇지 않습니다. 술 취함은 우리를 허탈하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고갈되게 하지 않고 힘을 주는 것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 방탕함과 술 취함은 언제나 무력하게 합니다. 가련한 술골에는 아무것도 없는 자신을 발견케 됩니다. 탕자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거기서 그 불쌍한 친구는 돈도 바닥이 나고 모든 것이 가버리자 돼지에게나 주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서라도 살려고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그에게 줄 사람이 없는지라. 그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완전히 고갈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그의 가정과 아버지를 생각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아버지에게는 나보다 훨씬 좋은 처지에 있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왜 나는 아무것도 없는가. 그는 모든 것을 탕진해 버렸습니다. 모든 것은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동전 한 닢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고 도울 자도 없고 친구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란 그것과 정반대인 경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 우리는 세우고 있습니까? 자라고 발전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계신지 아닌지를 탐색하는 가장 좋은 시금석입니다. 본성적이고 죄 있는 삶은 고갈되어 아무것도 우리에게 남겨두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 번째 원리로 달려가야겠습니다.